안녕하세요. 어, 새해를 맞이해서 인사드립니다. 지금 저는 박정희 대통령 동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오천 년 가난을 물리치고 어, 산업대국 또 선진대국으로 가는 길에 큰 기초를 닦아주신 박정희 대통령님 동상 앞에서 새해 인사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정치가 요즘 어렵습니다. 이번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 가족과 친지들과 함께 따뜻한 얘기 나누면서 나라 사랑, 가족 사랑을 통해서 우리 함께 즐겁고 행복한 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때일수록 우리 대동단결해서 새로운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의 새로운 힘찬 출발을 위해서 함께 나아갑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